너무 많은 말은 실수를 부릅니다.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실수나 오해를 범하기 쉽다. 한번 쓴 글을 읽고 또 읽으면서 잘못된 표현을 고치고 뜻이 애매한 부분은 매끄럽게 수정할 수 있다. 작가들은 최초에 쓴 초고를 쓰레기라고까지 칭하면서 퇴고에 많은 시간을 들인다. 하지만 말은 수정이 불가능하다. 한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 말하는 사람의 의도가 그것을 듣는 사람에게 정확히 전달되지 않는 경우도 많고 어이없는 말실수도 많다. 말수가 적은 사람이 제일 좋은 사람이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경청이 대화의 기본입니다. 두 사람이 대화할 때 한 사람의 말에 대한 상대의 대답이 이상한 경우가 많다. 상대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각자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중 상대의 말을 귀담아 듣는 사람, 마음속에 새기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 상대를 잘 파악하고 무슨 말을 어느 정도까지 할지 결정해야 한다. 귀담아 듣지 않는 사람에게 속 깊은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다. 오직 잘 듣는 사람만이 상대의 말을 마음속에 새긴다. 단테 알리기에리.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생각을 바꿔야 하는 이유. 잠깐 나쁜 생각을 했다고 해서 당장 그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는다. 하지만 어떤 생각을 지속적으로 강력하게 하면 그것은 언제 어떤 방식으로든 현실로 나타난다. 생각이 강할수록 속도가 빨라진다. 그것이 나쁜 것이든 좋은 것이든 이 우주는 관심이 없다. 사람의 생각을 현실로 이루어지게 하는 역할을 묵묵히 수행할 뿐이다. 악을 생각하는 것은 그것을 만드는 것이다. 프리드리히 니체.
경험한다면 후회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연극배우라고 가정해보자. 100번의 연극 무대 기회가 있다면 어떤 역할을 하고 싶은가? 아마 100번 모두 같은 배역을 하기보다 되도록 다양한 인물을 연기하고 싶을 것이다. 인생에서의 경험도 비슷하다. 반복되는 몇 가지 경험만 계속하기보다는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지 않은가? 어느 날 훌쩍 여행을 떠나고 싶다거나 못해본 일에 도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 그것을 외면하지 말자. 이 세상의 연극 무대가 막을 내릴 때 후회하지 않도록 말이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이 해보지 않았던 것만 후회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제커리 스코트. 좌절의 순간이 인생의 변곡점입니다. 좌절은 성숙할 수 있는 변곡점이다. 지금까지 생각하고 행동하던 방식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부딪혀 기운이 꺾이는 상황에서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 하나는 포기하는 것이다. 그러면 더 이상의 에너지 낭비와 위험은 없지만 성장도 없다. 또 하나는 다른 방식으로 다시 도전하는 것이다. 이때 방법만 바꿔서는 승산이 없다. 반드시 사고방식이나 관점을 바꿔야 한다. 좌절의 한 가운데에서 일어서면 정신적으로 한 단계 성숙할 수 있다. 좌절의 한가운데에서 얼마나 정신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느냐가 완숙함을 재는 척도다. 사무엘 울만. 시련은 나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온실 속 화초는 추위와 비바람에 노출되면 금세 시들어버린다. 하지만 혹독한 기후변화를 온몸으로 겪어낸 잡초는 몇 번이고 짓밟혀도 살아남는다. 어떤 시련도 우리를 완전히 죽이지 못한다. 시련 앞에 쓰러지는 이유는 정말로 그것이 가혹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시련 앞에 희망을 잃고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나를 파괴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이든 나를 더 강하게 만들 뿐이다. 프리드리히 니체.
어른이 된다는 것. 갓 태어난 아기는 어른들의 따뜻한 애정의 눈길을 독차지한다. 항상 곁에 돌봐줄 사람이 있다. 배고파 울면 바로 먹을 것이 입에 들어오고 짜증나 울면 어른들이 와서 어르고 달래준다. 하지만 어른이 되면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변한다. 누군가에게 어리광을 부리며 안기고 싶지만 누구 하나 품을 내어주지 않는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혼자가 된다는 것이다. 하지만 동시에 어른은 누군가를 끼어나 줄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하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곧 혼자가 된다는 것이다. 장 로스탕. 좋은 생각이 더 좋은 생각을 끌어당깁니다. 문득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 것은 두뇌라는 안테나에 신호가 수신되는 것이다. 잠재의식에서는 우리에게 엄청난 양의 정보를 보내고 있다. 어떤 것을 주로 생각하고 있는지에 따라 안테나에 잡히는 생각이 달라진다. 삶을 바꿀 수 있는 좋은 생각을 꾸준하게 하지 않으면 알아채지 못하고 흘려버릴 가능성이 크다. 생각은 갑자기 떠오른다. 우리는 그 생각이 어디서 왔는지 다시 쫓아버릴 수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다. 지그문트 프로이트.